크리스 취미생활. 아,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영월군에 나와 있어요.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가장 좋아하는 도시 중에 하나가 영월이에요. 오늘은 올겨울 들어서 그래도 비교적 상당히 따뜻한 편이라서 제가 올해 간 캠핑장 중에 가장 임팩트가 컸던 캠핑장에 가고 있어요. 그 전에 비교적 일찍 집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제가 가보고 싶던 장소 몇 군데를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보고 싶었어요. 이곳 섭다리가 더 의미 있는 것은 철근과 콘크리트를 이용한 건축술이 발전한 현재 거의 자취를 감춘 전통 방식의 건축물이라는 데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영월 지역 수심이 깊지 않은 곳에 설치가 되었으며 소나무, 물버들나무 등을 엮어 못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도끼와 끌만 이용하여 제작합니다. 매년 강물의 양이 적어지고 강폭이 줄어드는 늦가을에 놓았다가 겨울이 지나 이듬해 장마에 떠내려갈 때까지 사용하였으며 현재는 영월군에서도 주로 주천면, 판운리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리를 건너면 다리 위에서 보이는 자연의 모습, 다리 특유의 푹신한 느낌, 미세한 진동이 조금 더 자연에 더 가까워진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다리 건너편에는 마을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 다리를 통해서 왕래를 했다고 하네요. 오늘은 따로 요리를 해 먹을 건 가져오지 않았어요. 오늘은 그때 먹어보고 싶었는데 못 샀던 서부 순댓국을 좀 사고 저녁 때 안주류로 같이 먹을 것, 그리고 밥으로 먹을 것 이렇게 사면 될 것 같아요. 네 개 만 원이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와, 얼마만이야. 왜 전 여길 꼭 추울 때 오는 걸까요? 여기는 두 번째 와도 여전히 예쁘네요. 근데 여긴 주말에 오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주말에는 이 앞쪽 사이트 빼고 뒤쪽 사이트에선 view가 안 보일 것 같아서, 제 뒤에 있는 이 지형이 마치 영월의 시그니처 관광지 있죠. 한반도 지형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캠핑장 앞에 저런 view가 있다는 게 대단한 거죠. 그래서 내일 아침 먹고 시간이 된다면 한반도 지형도 간만에 가다가 들려서 한번 구경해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간만에 이그니스 라지.
Ah, yeah. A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Shorty, you got me in love. twenty twenty vision, I can see it from above. No way, this is lust, baby, this is trust. This is us, I can see you falling, I could be your crutch. You my crush, never taking L's, we just taking dubs. Only is, never was, cause you bad like that. twenty-two's all of my whip, cause girl, I'm bad like that. I'm on the road taking these trips, but you know I'll be back. Cause you know you got me today, tomorrow, and every day after that. Whoa, whoa. Finally found the one that's so, so like sitting in the sun. I know, no, I can never let you go. I wanna love you in the summer. I wanna kiss you when it's warm. I wanna hold you in the winter. When the snow starts to fall, I wanna kiss you when it's autumn. When the leaves start to fade, it don't matter the season. I'ma love you the same. Cause I've been jumping coast to coast just to
여기 이렇게 홀잭을 해줄 거예요. 예전에 이그니스 V에도 이렇게 홀잭을 했었는데 가운데 십자 보자. 이렇게 수전증 있나? 왜 이렇게 떨려. 이렇게, 이렇게 홀잭을 할 거니까 대충 이, 이 정도.
오케이. 참고로 이 화목난로용 티피유 말고 따로 난방용 멀쩡한 티피유도 사놨어요, 집에. 약간 기괴하지만 이렇게 설치를 마무리했어요. 높이는 딱 맞네요.
기가 막힙니다. 캠핑 와서 비빔밥을 꼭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요. 간편하고 맛있고. <clears throat> 자, 한 수저 푹 떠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깔끔해요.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게 드세요라니. 잘 먹겠습니다. 저. 좋구만. 다시 잘 먹겠습니다. 음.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저는 캠핑을 하면서 새로운 동네를 갈 일이 많다 보니까 그 동네에서 파는 새로운 막걸리, 그 동네 술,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요즘 제 최애 술은 막걸리. 잘 먹겠습니다. 음, 깔끔해. 음, 건배. 음.
아, 좋다. 사실 아까 산 순댓국도 막걸리 안주로 최고인데요. 닭강정도 샀는데 닭강정까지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배가 불러서. 닭강정은 내일 집에 올라가서 일 박 이 일 동안 이제 추운 데서 캠핑을 했으니까 뜨뜻한 데서 쉬면서 먹으려고 일부러 샀어요. 치맥 느낌으로 그건 맥주랑 먹을 생각이에요. 전병. 음. 음. 아, 좋다. 음. 아. 여러분, 이제 화목난로는 다 꺼져서 다시 등유난로로 난방을 시작했어요. 이 쉘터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오늘 날씨가 그렇게 엄청 추운 날씨는 아니에요. 영하 사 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쉘터면은 알라딘 난로랑 유동력 팬 정도 돌려주면 충분히 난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텐트 안에서 좀 쉬다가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 여러분. 보이시나? 안녕하세요. 여섯 시 삼십 분. 아직 해가 안 떴어요. 보통 이 시간이면 평균적으로 제가 겨울이 되기 전에 비슷한 시간에 일어났었는데 겨울이 되니까 해가 빨리 지고 <laughs> 빨리 뜨네요. 오늘 일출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이에요. 추워. 텐트 안은 별로 안 추운데 조금 전에 제가 지금 새벽 풍경을 담았잖아요. <laughs> 그걸 찍으려면은 이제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찍었겠죠. 이렇게 맨투맨만 입고 나가기엔 많이 추워요.
하, 좋다. 여길 또 겨울에 오다니. 제가 왜 늘 감탄하는지 view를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아침을 먹어볼까요? 젤리다, 젤리. 가자, 만능아. 제가 이 제품을 부른 애칭이 있어요. 저는 얘를 만능이라고 불러요. 왜냐면 진짜 만능하니까. 음. 크, 실하다. 제가 순댓국에 대한 맛평가가 냉정한 편인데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유명한 데는 뭐 이유가 있겠죠. 첫 술은 이렇게. 간은 안 돼 있네요. 맛이 깔끔하구나. 저는 약간 눅진하고 오히려 약간 돼지 냄새 나는 게 좋거든요. 얘는 적당히 눅진하면서 그러면서도 여성분들도 좋아할 수 있게 깔끔한 그런 맛이네요. 음. 막걸리를 오늘 먹었어야 되는데 막걸리를 마시는 순간 집에 못 가는 거죠. 음. 음. 날씨가 추우니까 국이 금방 식으려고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있죠? 계속해서 사연 읽기 사연을 모집하고 있어요. 사연 읽기에 응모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단 더보기에 사연 읽기 모집하기 작성 링크가 있어요. 그걸 클릭하셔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연 읽기를 잠깐 멈춘 이유가 이전에는 겨울 캠핑에 경각심을 좀 일깨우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위험할 뻔한 아니면 아찔했던 그런 사연을 계속 모집해서 읽어드리고 있었는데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만 들려드리는 것도 좋진 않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재밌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눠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사연이 충분히 모이기 전까지는 잠깐 멈췄다가 좀 긍정적인 이야기가 많이 모이고 재밌는 사연이 생겼다, 그때부터 하나 둘씩 사연 이야기를 조금씩 풀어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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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아, 좋다. 디저트로 이렇게 호찜기에다가 호빵을 해 먹을 거예요. 호빵 그리고 이렇게 짠. 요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갖고 올게요. 가자, 호찌마. 음. 좋아 좋아, 호빵 좋아. 커피 호빵 이러니까 내가 살이 찌지. 후딱 치우고 움직여야죠. 이게 세팅한 거 정리하고 텐트 치우는 것도 유산소 운동이에요. 이게 칼로리도 많이 쓰고 겨울에 추울 때 움직임 열나잖아요. 그러니까 눕고 바로 자면 살찝니다. 아시겠죠? 저 보세요. 저처럼 돼요. 아, 댓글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크리스님 일 년 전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세월의 풍파를 직격탄으로 <laughs> 맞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일 년 전 영상 보다가 요즘 저를 본 깜짝깜짝 놀라요. 살이 왜 거의 한 십 킬로그램 가까이 찐 것 같은데 열심히 텐트 치고 열심히 움직이는데 살을 왜 찌지? 장비가 미니멀해서 그런가?
I've been sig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 to hit me now, you live a petty life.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 I
자, 철수도 끝냈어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조금 넘었네요. 시-, 대략 이십 분 동안 철수했고 그래도 이래저래 구십 칼로리를 썼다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 저도 집에 바로 안 가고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관광지를 한번 둘러보다가 집에 갈게요. 일찍 퇴실하면 이런 여유가 있죠. 한반도 지형 전망대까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숨이 좀 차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벌써 다 왔어요. 삼백 미터만 가면 됩니다. 아, 얼마만이야? 여기서 보는 이 지형이 한반도를 닮았다라고 해서 한반도 지형이라고 해요. 제가 아까 그 캠핑장도 약간 한반도 지형을 닮았다라고 했잖아요. 하, 역시 원조는 못 따라가네요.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일 박 이 일 즐거운 캠핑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이렇게 캠핑을 마치고 짧지만 산행을 하니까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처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아, 그리고 잊지 마세요. 캠핑은 뭐다? 캠핑은 휴식이다. 오늘도 휴식하세요. Hasta la vista.